필리핀의 한성 은혜 선한 사마리안 아카데미가 준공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. 말씀을 전한 경주 성락교회 배기영 목사는 때로는 주님과 즐겁게 놀 수 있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며 학교를 통해 주님과 친구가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한성 은혜 선한 사마리안 아카데미는 한국 한센총연합회가 주관한 가운데 경주 성락교회가 후원하고 한센인권변호단과 한성장로회, 한국 IDEA협회가 연합해 설립했습니다.
이 학교는 우리 한센인들이 힘을 모아서 헌금을 모아가지고 이제 학교를 건립하게 되었습니다. 이 학교가 앞으로 필리핀에 크게 역사하는 그러한 보람이 있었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학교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
한성 은혜 선한 사마리안 아카데미는 앞으로 지역에 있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약 200명의 한센인 자녀들에게 양질의 교육 기회를 제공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.